안녕하세요. 인생쉼표입니다. 푹 주무셨나요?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상당수는 네, 푹 못 잤어요 라고 대답하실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과의 씨름이 힘들어지는 건 참 서글픈 일입니다. 젊었을 땐 머리만 대면 잠들던 우리가 이젠 침대에 누워 몇 시간을 뒤척이다 겨우 잠들고 또 새벽녘이면 말똥말똥 눈을 뜨게 되죠. 잠 못 드는 밤이 길어질수록 몸은 천근만근 무겁고 마음은 더없이 지쳐갑니다. 불면증은 단순한 피로를 넘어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갉아먹는 아주 무서운 적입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치매나 심혈관 질환 같은 심각한 질병의 위험이 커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절망하기엔 아직 이릅니다. 오늘은 편안한 밤, 깊은 잠을 위한 여정을 시작해보려 합니다. 시니어 불면증을 완전히 정복하고 숙면을 위한 잠자리 습관 7가지를 통해 여러분의 밤을 평화롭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첫째, 우리 몸의 수면 스위치를 켜는 이상적인 수면 환경 조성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둘째, 잠자리에 들기 전 마음을 편안하게 가라앉히는 특별한 루틴들을 소개합니다. 셋째, 약에 의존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잠을 유도하는 천연 수면 유도 방법들을 함께 알아볼 겁니다. 이 세 가지 단계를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분명 편안하고 깊은 잠을 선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인생 쉼표와 함께 불면의 밤에 종지부를 찍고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준비를 해볼까요? 첫째, 잠이 솔솔 오는 나만의 아늑한 수면 환경 만들기. 깊은 잠을 위한 첫걸음은 바로 우리가 잠드는 공간, 침실을 잠의 성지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침실은 지금 어떤가요? 어쩌면 잠자는 공간이라기보다 잡동사니가 쌓여있거나 낮 동안의 업무 흔적이 남아있는 곳은 아닌가요? 우리 뇌는 잠자리에 드는 순간 침실을 잠자는 곳으로 인식하도록 훈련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침대에 누워도 불안감만 커지고 뇌는 계속 활동하려 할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잠이 솔솔 오는 아늑한 수면 환경을 만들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째, 암막 커튼과 조명 활용입니다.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은 빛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아주 작은 빛이라도 뇌는 아침이구나 하고 착각하게 됩니다. 따라서 침실은 완전히 어둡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꺼운 암막 커튼을 설치해서 외부의 빛을 완벽하게 차단하고 만약 작은 불빛이라도 새어 들어온다면 안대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잠들기 한두 시간 전부터는 밝은 조명 대신 간접 조명이나 스탠드처럼 은은한 불빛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한 푸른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므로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노란색 계열의 조명을 사용하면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끼고 뇌가 잠을 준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침실 스탠드에 스마트 전구를 설치해서 잠들기 1시간 전부터 조명을 서서히 어둡게 조절하고 계신다고 해요. 덕분에 잠자리에 들면 훨씬 편안하게 잠든다고 하시더군요. 둘째, 적정 실내 온도와 습도 유지입니다. 잠들기 가장 좋은 온도는 섭씨 18도에서 22도 사이입니다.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잠들기 어렵고 수면 중에도 자주 깨게 됩니다. 에어컨이나 난방기를 활용하여 적정 온도를 유지하고 특히 여름철에는 제습기를 이용해 습도를 50%에서 60% 사이로 맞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조한 환경은 호흡기를 자극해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가습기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잠자리에 들기 5분에서 10분 전에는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신선한 공기는 잠자리에 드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셋째, 소음 관리입니다. 작은 소음이라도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외부 소음이 심하다면 귀마개를 사용하거나 백색 소음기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백색 소음은 일정한 주파수의 소리로 다른 불규칙한 소음들을 덮어주어 귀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잔잔한 파도 소리, 빗소리, 숲속의 새소리 같은 자연의 소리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한 어르신은 옆집 개 짖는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주무셨는데 백색 소음 어플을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훨씬 편안하게 잠든다고 말씀하셨어요. 소리에 민감하신 분들은 꼭 시도해보세요. 넷째, 편안한 침구류 선택입니다. 우리가 잠드는 침대, 베개, 이불은 숙면의 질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푹신한 매트리스는 피하고 자신의 체형에 맞는 적당한 경도의 매트리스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개 또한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지지해주고 경추의 C자 곡선을 유지해줄 수 있는 높이와 재질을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푹신한 라텍스 베개보다 약간 단단한 메모리폼 베개가 더 잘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불은 계절에 맞게 보온성과 통기성이 좋은 소재를 선택하고 피부에 닿는 촉감이 부드러운 순면이나 모달 소재를 추천합니다. 정기적으로 침구류를 세탁하고 햇볕에 말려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깨끗하고 향기로운 침구는 숙면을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다섯째, 스마트 기기 멀리하기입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 TV 시청은 뇌를 각성시키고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푸른빛은 우리 뇌를 낮으로 착각하게 만듭니다. 최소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모든 스마트 기기를 침실 밖으로 치우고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책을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듣는 등 편안하고 차분한 활동을 하는 것이 숙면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잠들기 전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는 습관이 있다면 알람 시계를 따로 구매해서 침실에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도 스마트폰 알람 대신 아날로그 시계를 사용하고 있는데 훨씬 개운하게 잠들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침실의 청결과 정리정돈입니다. 침실이 지저분하고 물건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으면 무의식 중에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숙면을 방해합니다. 침실은 오로지 잠을 위한 공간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물건은 치우고 깨끗하게 정리정돈된 상태를 유지하세요. 환기를 자주 시켜 신선한 공기를 유지하고 라벤더나 캐모마일 같은 아로마 오일을 침실에 두어 은은한 향기를 풍기는 것도 좋습니다. 라벤더 향은 심신을 안정시키고 수면을 유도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침실을 진정으로 편안하고 아늑한 휴식 공간으로 만드세요. 그렇게 하면 우리 뇌는 침실을 잠자는 곳으로 인식하고 자연스럽게 숙면의 세계로 여러분을 이끌어줄 겁니다. 잠자기 전 마음을 편안하게 가라앉히는 특별한 루틴. 밤이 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잠을 준비해야 합니다. 하지만 낮 동안의 스트레스와 걱정, 불규칙한 생활 습관 때문에 우리 뇌는 여전히 깨어 있으려 하죠. 마치 엔진이 과열된 차처럼 계속해서 활동하려 합니다. 이런 상태로는 아무리 좋은 침실 환경이라도 깊은 잠을 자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잠자리에 들기 전 우리 몸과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잠 모드로 전환하는 특별한 루틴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몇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편안한 잠을 맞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째, 따뜻한 물 샤워 또는 반신욕입니다. 잠들기 약 한두 시간 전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반신욕을 하면 몸의 심부 체온이 일시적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졸음을 유도합니다. 우리 몸은 체온이 떨어질 때 잠이 오기 쉽거든요. 너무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에 15분에서 20분 정도 몸을 담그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라벤더나 캐모마일 같은 아로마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리면 심신 안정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한 번은 잠을 잘 못 주무시던 친구분이 제 권유로 반신욕을 시작하셨는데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이제는 매일 밤 반신욕을 하고 나면 몸이 노곤해지면서 잠이 스르륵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동시에 마음의 평화까지 선물하는 최고의 루틴입니다. 둘째, 이완을 돕는 가벼운 스트레칭 또는 요가입니다. 잠들기 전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수면을 방해하지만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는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몸의 긴장을 완화하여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목, 어깨, 허리 등 평소 잘 뭉치는 부위를 중심으로 천천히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유튜브에 숙면 요가나 자기 전 스트레칭을 검색하면 다양한 동작들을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동작을 할 때는 호흡에 집중하고 천천히 길게 내쉬는 것이 중요합니다. 깊은 호흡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여 몸을 이완시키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복식 호흡을 하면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면 뻣뻣했던 몸도 부드러워지고 잠도 더 잘 오실 겁니다. 셋째, 마음 챙김 명상 또는 호흡 훈련입니다. 잠 못 드는 밤의 가장 큰 적은 아마도 생각일 겁니다. 걱정, 후회, 미래에 대한 불안 등 온갖 잡념이 머릿속을 맴돌면 잠은 저 멀리 달아나죠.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마음 챙김 명상과 호흡 훈련입니다. 편안하게 누운 자세에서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에 집중해보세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과정에만 온전히 집중하는 겁니다. 다른 생각이 떠오르면 아, 이런 생각이 드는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다시 부드럽게 호흡으로 주의를 돌립니다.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뇌의 활동을 진정시키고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나 어플에 숙면 명상을 검색하면 가이드 명상 프로그램이 많이 있으니 활용해보세요. 짧게는 5분에서 10분, 길게는 20분 정도만 투자해도 수면의 질이 확연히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넷째, 잠들기 전 독서입니다. 스마트폰이나 TV 대신 종이책을 읽는 습관은 숙면에 아주 좋습니다. 밝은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는 반면 책을 읽는 행위는 뇌를 차분하게 만들고 자연스럽게 졸음을 유도합니다. 너무 흥미진진해서 밤새 읽게 되는 소설보다는 잔잔한 에세이나 시집 혹은 가벼운 교양 서적을 추천합니다. 저는 자기 전에 시집을 읽는 것을 좋아하는데 아름다운 시구들을 읽다 보면 마음이 평화로워지면서 어느새 잠이 들곤 합니다. 잠이 오지 않을 때 억지로 잠을 청하기보다 가볍게 책을 읽으며 자연스럽게 졸음을 기다려보세요. 다섯째, 따뜻한 우유 또는 허브차 마시기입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캐모마일, 라벤더, 대추차 같은 허브차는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멜라토닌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허브차는 카페인이 없어 몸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만 잠들기 직전에 너무 많은 양을 마시면 밤중에 화장실에 가게 되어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니 잠들기 한두 시간 전 따뜻하게 데워서 소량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전에 시원한 물이나 카페인 음료는 피해야 합니다. 이뇨 작용을 촉진하거나 뇌를 각성시켜 잠을 깨울 수 있습니다. 여섯째, 잠자리 일기 쓰기입니다. 잠들기 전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이나 생각들을 간단하게 일기로 정리해보세요. 특히 걱정이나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생각들을 종이에 적어내려가면 뇌에서 그 생각들을 처리했다는 인식을 하게 됩니다. 마치 컴퓨터에서 불필요한 파일을 휴지통에 비우는 것처럼요. 복잡했던 마음을 글로 풀어내면서 감정을 정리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 수 있습니다. 거창하게 쓸 필요 없이 몇 줄이라도 좋습니다. 오늘 감사했던 일이나 좋았던 기억을 짧게 적어보는 것도 긍정적인 감정을 유도하여 수면에 도움을 줍니다. 일곱째, 규칙적인 취침 및 기상 시간 유지입니다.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가 있습니다. 이 생체 시계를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숙면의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주말에도 평일과 거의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우리 몸이 이 리듬에 적응하여 특정 시간이 되면 저절로 졸음이 오고 특정 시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깨어나게 됩니다. 저녁에 너무 늦게 자거나 아침에 늦잠을 자는 습관은 생체 시계를 혼란시켜 불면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깨어나는 규칙적인 루틴을 만들어서 내 몸의 생체 시계를 정상화시키는 것이야말로 숙면을 위한 최고의 비법입니다. 이러한 루틴들을 매일 밤 꾸준히 실천하면 우리 몸과 마음은 자연스럽게 잠을 위한 준비를 할 것이고 여러분은 훨씬 편안하게 잠의 세계로 빠져들 수 있을 겁니다. 당장 모든 것을 다 시도하기보다는 한두 가지부터 시작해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숙면을 가져다 줄 겁니다. 약 없이 자연스럽게 잠을 유도하는 천연수면 유도 방법. 불면증으로 힘들어하는 많은 분이 수면제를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수면제는 일시적인 도움을 줄 뿐 장기적으로는 의존성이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잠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그 방법을 잊었을 뿐이죠. 이번 본론에서는 약에 의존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잠을 유도하여 깊은 잠으로 빠져들게 하는 천연 수면 유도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들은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수면 사이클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겁니다. 첫째, 낮잠 시간과 길이 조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낮잠이 늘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낮잠 자체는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되지만 너무 늦은 시간에 길게 자는 낮잠은 밤잠을 방해합니다. 오후 3시 이후의 낮잠은 피하고 낮잠을 자더라도 20분에서 30분 이내로 짧게 자는 것이 좋습니다. 짧은 낮잠은 오후에 피로를 풀어주고 기분을 전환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너무 길어지면 밤에 잠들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만약 낮에 너무 피곤하다면 낮잠 대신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우는 것을 추천합니다. 우리 몸의 수면 에너지를 밤에 충분히 사용하도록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 줄이기입니다. 커피, 녹차, 홍차, 초콜릿 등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우리 뇌를 각성시켜 잠을 방해합니다. 잠들기 최소 6시간 전부터는 카페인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오후에도 커피를 드시는데 불면증이 있다면 오전에만 마시고 오후에는 디카페인 음료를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알코올 역시 잠을 유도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술 마시면 잠시 잠이 들 수는 있지만 새벽에 자주 깨거나 꿈을 많이 꾸는 등 오히려 수면의 연속성을 방해하게 됩니다. 편안한 밤을 위해 저녁에는 술 대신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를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셋째, 규칙적인 운동 습관입니다. 낮에 꾸준히 운동하는 것은 밤잠의 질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햇볕을 쬐며 걷거나 가벼운 조깅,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하고 밤에는 깊은 잠을 유도합니다. 다만 잠들기 너무 직전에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몸을 각성시켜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잠들기 최소 3시간 전에는 운동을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를 걷기 시작한 후부터 불면증이 많이 개선되었다고 하셨어요. 몸을 적당히 피곤하게 만들면 밤에 자연스럽게 잠이 오는 원리입니다. 넷째, 잠자리에 들기 전 과식 피하기입니다. 잠들기 직전에 너무 많은 음식을 먹으면 소화를 위해 위장이 활발하게 활동하게 되고 이는 숙면을 방해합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최소 3시간 전에 마치고 야식이 생각난다면 따뜻한 우유나 바나나처럼 소화가 잘 되는 가벼운 음식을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기름지거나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은 위장을 더 힘들게 하므로 피해야 합니다. 잠 못 이루는 밤에 배가 고프다고 느껴진다면 물 한 잔을 마시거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햇볕 쬐기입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햇볕에 의해 조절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충분한 햇볕을 쬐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어 낮 동안 활동적으로 지낼 수 있고 밤이 되면 다시 멜라토닌이 분비되어 잠이 오도록 돕습니다. 매일 아침 20분에서 30분 정도 햇볕을 쬐며 산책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흐린 날에도 실내 조명보다는 자연광이 더 효과적입니다. 햇볕은 비타민 D 생성에도 도움을 주어 뼈 건강에도 좋으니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여섯째, 온도 차이 활용하기입니다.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나 반신욕을 한 후 잠자리에 들 때 침실 온도를 살짝 낮추면 체온이 서서히 떨어지면서 졸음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 몸은 체온이 떨어질 때 잠이 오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활용하여 침실 온도를 쾌적하게 유지하고 잠옷은 통기성이 좋은 소재로 선택하여 체온 조절에 용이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너무 따뜻하게 자는 것보다 약간 서늘하게 자는 것이 오히려 숙면에 도움이 될 때도 있습니다. 일곱째, 긍정적인 잠자리 연상 훈련입니다. 잠 못 드는 밤이 반복되면 침실과 잠자리를 잠 못 자는 곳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는 심리적으로 불면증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침실은 오로지 잠과 휴식을 위한 공간이라는 긍정적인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자리에 누웠을 때 잠이 오지 않는다면 억지로 잠을 청하지 말고 잠시 침대에서 나와 다른 방으로 이동하여 가벼운 독서나 명상을 하다가 졸음이 오면 다시 침대로 돌아가는 것을 반복해보세요. 침실에 오래 누워 있어도 잠이 오지 않으면 뇌는 침실을 잠을 못 자는 곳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잠자리에 드는 순간 나는 편안하게 잠들 수 있다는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걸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긍정적인 연상훈련을 하면 우리 뇌는 침실을 잠의 장소로 인식하고 자연스럽게 숙면의 길로 안내할 겁니다. 이 7가지 방법들은 약물 없이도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수면 능력을 되살리는 데 큰 도움을 줄 겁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씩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밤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니어 불면증을 극복하고 숙면을 위한 잠자리 습관 7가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잠이 솔솔 오는 이상적인 수면 환경 만들기, 잠자기 전 마음을 편안하게 가라앉히는 특별한 루틴, 그리고 약 없이 자연스럽게 잠을 유도하는 천연 수면 유도 방법까지 이 모든 정보가 여러분의 편안한 밤을 위한 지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숙면은 단순히 몸의 피로를 푸는 것을 넘어 우리의 뇌 건강, 면역력, 그리고 행복한 삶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도 치매와 같은 노년기 질병의 위험을 줄이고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인내심입니다. 오랜 시간 굳어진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지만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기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만의 숙면 체크리스트를 만들어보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자신에게 맞는 방법들을 선택하고 매일 밤 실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가? 침실은 완전히 어둡고 조용한가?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멀리 했는가? 따뜻한 물 샤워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했는가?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를 줄였는가?
낮에 햇볕을 쬐며 적당한 운동을 했는가? 이러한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고 하나씩 실천해 나가다 보면 어느새 편안한 잠이 여러분을 찾아올 겁니다. 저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통해 불면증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성공 사례를 보았습니다. 70이 넘으신 한 시청자분은 수십 년간 불면증에 시달리셨는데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신 후 처음으로 밤새도록 깨지 않고 푹 주무셨다며 감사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편안한 잠자기 프로젝트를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깊은 잠을 위한 여정에 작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주변 잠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영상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